더 짠내투어가 내 고향 통영에 왔고 그동안 먹어보지 못한 꼴뚜기 충무김밥을 먹는 걸 보고 당장 달려가 먹어보았다.
찾았다, 충무김밥. 이 호래기 이 인분하고
호래기만 해라.
포장 이 인분부터 일 인분 오천오백 원. 호래기만 이 인분 할까? 너 먹으면 안 되잖아.
호래기. 아, 나는 딱히 먹을 생각 없어. 옆에 조금만 뺏어 먹.
호래기 이 인분 주세요. 사장님, 사장님은 얼굴 나오면 안 되죠?
네. 반찬. 오호호. 그리고 밥 이 인분.
뭐 호래기랑 석박지랑 다 섞여 있는 거야?
둘레 여섯 개. 응.
음.
국물은 이렇게 주네. 이렇게 떠, 따라 먹을 수 있게. 한잔 하실래요?
호래기만 계속 먹을게요.
국물을. 응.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큰일 났다. 이거를
다른 점 안 빈디.
뜨거. 으, 으, 으. 오케이, 한 그릇. 두 그릇. 이제 마지막 세 그릇.
야, 이 인분인데 컵을 세 개를 주네. 이게 딱 한 이 세 컵 나오는 걸 아는 거야. 국물 세 잔.
떨어지지.
세 잔 나옵니다.
아이고.
왜 꼬챙이는 어디 있어?
이렇게. 이게 왜 탄약에 다 안 나와?
음. 이, 이 인분 다 먹을 수 있으려나? 근데 항상 이거 너무 많다 이래놓고 다 먹어. 문제는 집에서 저녁을 먹고 나온, 먹고 나와서 이 인분. 어, 진짜네?
다 섞여 있어.
아, 이건 처음 본다.
호래기.
이게 원래 충무김밥이 따로따로 주는데 이렇게 오뎅이랑 꼴뚜기 섞어서 주네.
밑에 섞어서 주실걸.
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덜면 섞어지는 이렇게 따로. 꼴뚜기가 먹고 싶었어. 오징어, 오, 오뎅, 꼴뚜기를 같이 섞어서 줍니다. 이 꼴뚜기가 먹고 싶었어. 이게 과연 무슨 맛일지. 너 안 먹는다 했잖아.
좀만 뺏어 먹는다 했잖아.
나 그런 말 못 들었거든. 호래기만 이 인분 할까? 너 먹으면 안 되잖아.
호래기. 아, 나는 딱히 먹을 생각 없어. 옆에 조금만 뺏어 먹. 옆에 조금만 뺏어 먹. 옆에 조금만 뺏어 먹. 죽고 싶은 것만 주지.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 저녁 먹고 왔는데.
음,
음,
호래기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오뎅. 음, 오뎅도 맛있고. 난 오징어.
음,
음, 오징어 큰 거. 오징어랑 김밥이랑 난 이렇게 찍어 먹, 국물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
국물 한 번 보여줘봐.
음.
맛있네.
김치 맛을 봐야 돼. 김치가 안 익었어.
이 나머지 세 개는 음, 이 집 맛집이네. 충무김밥 맛집이네 했는데 석박지는 안 익었어요. 석박지가 좀 실망이야. 이렇게 사서 석박지는 딴 집 가서 사야 되겠다. 이렇게? 근데 익으면 맛있겠는데. 음. 너무 귀여워, 꼴뚜기. 원래 충무김밥에 꼴뚜기가 없었는데 이 집의 특이한 점이라서 이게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음, 맛있어요.
내가 원래 충무김밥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음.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근데 꼴뚜기가 들어간 건 칠천 원, 안 들어간 건 오천오백 원.
꼴뚜기가 천오백 원.
<laughs> 꼴뚜기 천오백 원이야. 그러니까 제 생각에 꼴뚜기 들어간 거 먹으려면 이 집에서 먹고, 꼴뚜기 빼고 먹으려면 딴 집 가서 김치가 맛있는 집에 가서 먹을 것 같아요. 밥은 다 먹고 반찬 남았어요. 저녁을 먹고 와서 이 인분이지. 아, 그리고 저녁 안 먹고 왔으면 오 인분 먹을 수 있겠다. 오 인분 도전해볼까?
Sorry ass D J.